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리그 모드 장비도 채우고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항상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 그쵸? 음. 이렇게 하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직 넥센 히어로즈 업데이트가 안 돼서 넥센 히어로즈로 된 것 같아요. 돼 있는 것 같아요. 공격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십이 컴투스 프로야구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넥센 히어로즈 두 팀 간의 삼 차전 경기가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넥센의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원앤원.
이거는 놓쳤어요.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이 루수 정면 이 루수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아, 볼인데 쳤어요.
다음 타자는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또 아웃이네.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센터 쪽입니다.
어, 아, 아웃이네.
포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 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하는데 올해 방망이가 나갔거든요. 상당히 아쉽죠.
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유격수 정면 일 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아, 볼을 골라서 치네. 음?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오 리 다섯 개의 홈런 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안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슬라이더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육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리 네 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이 구 타격 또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즈.
역시 현대야구는 실투 싸움이에요. 얼마나 실투를 줄이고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좌타자의 몸쪽이면 배트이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치고 달리기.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음, 더블아웃은 아니어서.
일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들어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옳지, 안타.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주자 모두 불러들입니다.
테임즈 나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점수는 이 대 영.
이만수 이 타점.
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아이고.
시즌 이 할 팔 푼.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박해민. 이렇게 채팅방은 뭐 싸우고 있나봐요.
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음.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 과연 따라라라라라 내 안타.
일 루에서 세이프!
그렇지.
A 안타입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그렇지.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팀으로 승부를 해주고 있거든요. 패스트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에이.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세이프.
투구 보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치고 달, 어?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
어? 나 도루 눌렀는데 다행이네. <clears throat> 도루 눌렀는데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오나봐요.
원아웃의 주자는 일, 삼 루. 병살 코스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삼 대 일.
삼 대 일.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삼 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옳지.
자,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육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아헤이.
유격수 일 루 쓰리아웃.
<coughs>
체인지업인데 아래로 변화가 됐다기보다는 속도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깨끗해 걸려서 꺾질 못하잖아요.
타격이 안 터지네요.
정타가 됐다면 잡아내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스코어는 삼 대 일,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아, 이건 뭐야. <clears throat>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측인데요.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자, 조금 신중하게 테임즈.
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테임즈 날려라.
변화구 스트라이크.
에리. 테임즈 홈런. 오, 그렇지.
쪽으로 갑니다.
테임즈 홈런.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테임즈 시즌 삼 호 홈런.
맞는 순간 본인도 넘어갔다는 걸 직감할 정도로 완벽한 스윙으로 연결이 됐네요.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옳지. 박해민 내안타 두 번의 세이브.
A 안타입니다. 타석의 이동수 선수입니다.
기분 좋으니까 도루까지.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주자 뜁니다.
아이, 아웃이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지금은 뭐 완전히 읽혔어요.
스코어는 사 대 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지금 같은 공도 파울이 돼서는 안 되는 공인데 계속 공을 놓치다 보니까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아이고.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지금도 타자가 체인지업을 의식하고 거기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어 나갔어요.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이 맞았거든요.
아이고.
타석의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늘 잘 맞은 타구가 정면으로 많이 갑니다.
에이, 아, 이제 초구 손 안 댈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타격이 좀 터져줬으면 좋겠는데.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스코어는 사 대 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장효조 선수입니다. 이 구
이 구 제발. 아웃이네요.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잘 맞았나 싶었지만 예, 좌익수 정면이었어요.
아직도 싸우고 있어요, 채팅방은.
맞아도 너무 잘 맞았어요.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clears throat>
넥센의 두 번째 투수 양현 선수입니다. 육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은요, 그라운드볼을 만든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칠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어.
어, 맞았네요. 다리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아, 초구 손 안 댄다 그랬잖아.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쓰리아웃. 스코어는 사 대 일.
에이, 참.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에릭 테임즈 날려라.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에릭 테임즈 홈런.
이 구 맞겠습니다.
오,
때립니다.
때립니다. <clears throat>
이 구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사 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에이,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따라 타이밍이 안 맞네요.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헤이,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아쉽다.
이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이제 그만 싸우나 보다.
빠른 공이 된다고 생각할 때는 투수가 굳이 다른 구종의 사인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안 싸우나 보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laughs> 싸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초딩들 잘 노네. 음.
쓰리아웃 됐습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스코어는 사 대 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 구 타격, 파울, 원앤원의 카운트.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잘 쳤다. 안타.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아, 놓치지 않았어요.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가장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싱커인데 이런 시점에서 과연 그라운드볼을 만들어내는 공 하나가 통할 수 있느냐.
파울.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파울.
<clears throat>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타격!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파울.
자기 풀스윙을 항상 가져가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투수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사 구를 때립니다.
에헤이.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laughs> 그렇죠. 꼭 한마디 던져서 분란을 또 일으키네.
타석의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몸쪽 공 일루수.
와우, 잡았어요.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오른쪽 밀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사 구째
<laughs> 어, 뭐야 이거. <laughs> 이 채팅창 보다가
삼진 아웃.
결국 하이 패스트볼로 이겨냅니다.
삼진 당했네요.
잔루 이 루. 스코어는 사 대 일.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가는데, 네, 아무튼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변성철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